지금부터 기관 모의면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통상 1번 지원자라고 하고 제가 2번 지원자라고 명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번 지원자는 지금 사람을 구하는 업무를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와 관련한 경험들이 있습니까?
네. 네, 현재 실제로 그런 식으로 위험에 처한 사람을 보진 못했지만 지금 이 수험 생활을 하면서 인명구조 요원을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수영을 배우고 현재 시험도 지금 치른 상태입니다.
그럼 아직 인명구조 요원 자격증 없네요?
네, 아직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이제 구했다고 하는 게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 도와줬다 넓게 해석하면은 이런 것도 그래 볼 수 있잖아요. 그와 관련된 경험들이 있냐 이 말이죠.
연탄 봉사 등 이런 봉사활동은 조금 했었습니다.
얼마나 했어요?
한 두 번 정도 했습니다.
두 번 정도. 그게 사람을 가장 많이 도와줬던 큰 경험인가요?
제가 생각할 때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2번 지원자한테 궁금한 건 해양경찰이 우리가 해양오염 방제도 하는 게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방제과 직원들이 이렇게 담당하고 있고 해양경찰 주된 업무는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일반직으로 지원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혹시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해양 오염 방제라는 관할이 있지만 해양에서 사고가 났을 때 실제 선박에 승선하고 있던 사람들은 해양경찰에 신고할 것 같습니다. 신고 접수를 받고 신속히 출동하여 사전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오염 관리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관리자 되려면 차라리 해양오염 방제과로 지원했어야 되지 않냐 이 말이죠.
그렇게 하지만 저는 그 함정의 운용에 있어서는 제가 갖고 있는 스킬과 지식으로는 오히려 해양경찰 함정 요원이 더 맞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윤은수입니다. 저는 2007년 태안 기름 유출 사고 현장에서 봉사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기름 묻은 돌멩이를 하나를 땄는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바로 피드백 들어가겠습니다. 1번 같은 지원자 부분은 해양오염 방제 때문에 내가 들어왔다든지 방제가 좋아서, 이거는 하나의 시발점으로 괜찮지. 해양경찰이라는 조직을 알게 되는 사건이라든지 방제 업무가 메인이 됐다. 그래서 이미 면접관이 물어봤잖아. 방제과 아닌가요? 했잖아.
네.
그럼 얼른 턴해야지. 근데 끝까지 또 여기서 또 방제다 해버리면 아, 얘는 방제과인데 잘못 알고 왔구나 이런 느낌이 확 들어버리니까 얘는 그냥 지원한 것밖에 안 되는 거지. 아까 그 뒤에 말했던 해양 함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 취지 자체가 승선 근무가 있는 사람만 뽑는다는 거잖아. 거기 힌트를 줬잖아. 그러니까 승선 근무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지. 내가 얼마나 해기사로서의 역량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해양경찰의 함정이 어떠한지, 내가 어떻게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서 어필을 더 많이 해줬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현태 같은 경우는 지금 분명 본인이 사람 구한 일이 좋아서 왔다 그랬는데 실제로 보니까 경험이 없어. 근데 우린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한마디가 그 사람한테 꽂혀 있으면 계속 그걸 물어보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자기소개에 앞에는 등산 얘기를 했고 등산 얘기하다가 뒤에 사람 구하니 좋아서 그런 사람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거 물론 지원동기는 아니지만 나를 소개할 때 그러면 최소한 이렇게 내가 사람 구하는 일이 좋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으면 진짜로 이제 인명구조라든지 그게 이제 취득해가지고 봉사활동 그거 관련된 걸 했다든지, 아 그러면 이 사람 그럴 수 있겠구나가 되겠지만, 보니까 인명구조 요원도 취득하는 중이라 그랬어. 그럼 결론 취득 안 했어. 그러면 인명구조 요원도 취득 안 했지? 한 거라고 연탄 없으니까 그 말을 신뢰할 수가 없지. 그래서 소중한 자기소개인데 진짜 내가 말할 수 있는 장점에 근거가 될 만한 내용들을 어필해야지. 내가 지금 거기에 대해 반박도 못하는 얘기를 꺼내봤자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물론 당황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제 막 일단은 말하자. 예, 이해는 되지만 지금 이 경험을 통해서 딱 준비해서 내가 뭐가 나와야 되는지는 착착착 나와야 되겠지.
네.
그리고 기관 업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연기관, 외연기관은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란 말이지.
네.
그치? 어려운 질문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뭘 비교한다라는 걸 물어보면은 제일 뭐가 나와야 되냐면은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 돼.
음,
외연기관 아까 뭐 작동유체 이렇게 했잖아.
네.
그것처럼 이렇게 서술하지 말고 외연기관과 내연기관의 가장 큰 비교점은 뭐뭐입니다.
아, 하나를. 네.
이렇게 가야지. 작동유체 흐름입니다. 하나는 자체적으로 내부 연소하는 거, 하나는 외부적인 연소를 통해 들어오는 겁니다. 이러면서 첫 번째 이렇게 해서 비교를 가야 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뭐냐 놓고 설명해줘야 듣는 입장에서는 훨씬 더 유식하게 보여. <laughs> 이해되지?
네.
그 부분이 좀 이제 뭐 비교한다는 질문 나왔을 때는 그렇게 비교를 하면 좋겠다라는 거고, 그와 관련해서 랭킨 사이클하고 카노 사이클은 당연히 알아야지.
그런 사이클. 네.
이해되지? 그러면 사이클이 뭐냐? 열 사이클인데 어떻게 이루어졌냐? 많이 말할 필요도 없어. 어떤 어떤 원칙에 왔다. 이렇게까지 얘기는 좀 해줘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행정, 이행정도 가장 기본적인 이잖아. 그럼 내가 사행정 하면 가장 뭐가 나와야 된다. 이행정이 뭐가 나와야 된다. 있잖아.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사행정, 이행정이 아까 뭐 2사이클, 4사이클에서 행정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행정을 통해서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다 이루어지는 건데, 예, 크게 보면 이행정은 뭐야?
네.
흡입과 압축 같이 하고 폭발과 배기를 함께 쓰는, 예, 그런 거기 때문에 가장 크게 엔진이 소형화되어서 효율이 작아지니까 부피나 무게가 가장 작아져서, 예, 그런 표현이 가장 좋은 거고, 사행정은 반면에 모든 행정을 각각 사용하기 때문에 효율은 좋으나 무게와 부피가 커져서, 예, 이용하는 데는 다소 비용이 많이 들 수 있다는 거다.
네. 네. 네.
근데 선박에서는 주로 이행정을 많이 쓰고 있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런 정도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질문이니까 이런 건 이렇게 흐름대로 중요한 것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쭉 가주는, 이해되지?